조선의 찬란한 황금기를 이끌었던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의 이름을 떠올리시면 아마도 한글을 창제하고 수많은 과학기술을 발전시키며 모든 백성을 따뜻하게 보듬었던 지혜롭고 자애로운 군주의 모습이 가장 먼저 그려지실 겁니다. 하지만 그의 통치 말년에 접어들어 고질적인 병마와 씨름하며 국가의 존망을 깊이 걱정했던 한없이 인간적인 세종의 모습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북방의 매서운 칼바람처럼 끊이지 않던 여진족의 침략과 남해의 거친 파도처럼 밀려오던 왜구의 약탈 앞에서 깊은 절망감에 사로잡혔던 그에게 과연 어떤 희망의 메시지가 찾아왔을까요? 오늘 우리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왕의 마지막 순간에 전해진 신비로운 예언이 어떻게 조선의 운명과 당시 백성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위대한 리더의 인간적인 고뇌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희망을 찾아 헤맸던 그의 절박한 여정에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제 역사의 두꺼운 장막 뒤에 가려졌던 세종대왕의 마지막 소원과 신비로운 예언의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볼까요? 조선의 태평성대를 열었던 세종대왕이었지만 그의 통치 말년은 결코 평화롭지 못했습니다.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만큼이나 나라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죠. 특히 고질적인 병환은 그의 육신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눈병과 소갈증, 관절염 등 수많은 질병이 그를 덮쳤지만 왕은 병상에 누워서도 결코 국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궁궐의 한편 촛불 아래 희미한 불빛에 의지해 산처럼 쌓인 상소문을 읽어 내려가던 세종의 모습은 얼마나 고독하고 지쳐 보였을까요? 병색이 완연한 얼굴로 연신 기침을 하면서도 그의 시선은 오직 백성들의 안위에 머물렀습니다. 북쪽 국경 너머 여진족은 시도 때도 없이 침략을 일삼았고 남쪽 해안가에는 왜구들이 들이닥쳐 마을을 불태우고 백성들을 약탈했습니다. 평화로워야 할 백성들의 삶은 전쟁의 포화 속에서 잿더미가 되어갔죠. 한때 풍요로웠던 논밭은 피로 물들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이들의 통곡 소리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현실 속에서 세종대왕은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마다 책상에 앉아 지친 기색으로 백성들의 고통을 헤아리던 그의 뒷모습에서는 위대한 성군이기 이전에 한없이 인간적인 번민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과연 이 절망적인 상황을 타개할 돌파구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백성들의 안녕을 염원하는 왕의 마음은 더욱 애가 탔을 겁니다. 그렇게 국가적 위기가 절정에 달했던 어느 날 궁궐 안팎으로 기이한 소문 하나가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신비로운 예언에 대한 이야기였죠. 전쟁의 참화 속에서 희망의 빛 한 줄기조차 찾기 어려웠던 백성들에게 이 소문은 가뭄의 단비 같기도 혹은 불길한 징조 같기도 했습니다. 누가 처음 이 예언을 전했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궁궐의 후미진 곳에서 은밀히 주고받던 이야기들은 삽시간에 저작거리로 흘러나가 백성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이다. 고통의 끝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 와 같은 내용들이었죠. 때로는 도포자락을 휘날리는 신비로운 도인이 나타나 예언을 읊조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고 오래된 비석이나 기이한 문양 속에서 발견되었다는 설도 있었습니다. 이 예언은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심리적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신으로 치부하며 경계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기적을 바라는 마음으로 예언에 매달리는 이들도 적지 않았죠. 조정 신료들 사이에서도 예언의 진위를 두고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일부는 백성들의 동요를 막기 위해 미신을 일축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 다른 이들은 하늘의 뜻이라며 예언을 깊이 살필 것을 간했습니다. 혼란스러운 논쟁 속에서 마침내 이 예언은 병상에 있던 세종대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겹겹이 드리운 장막 너머에서 예언의 내용을 전해 들었을 때 세종의 표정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침묵 속에서 깊은 생각에 잠겼을 겁니다. 한 줄기 희망을 찾아야 하는 왕의 입장에서는 그 어떤 작은 가능성조차 놓칠 수 없었을 테니까요. 과연 이 알 수 없는 예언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조선과 세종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미신과 현실 사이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세종대왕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세종대왕의 병상에까지 전해진 그 신비로운 예언은 혼란스러운 조선의 조정에 또 다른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병환으로 몸은 쇠약해졌지만 백성을 향한 마음과 나라를 지키려는 의지만큼은 결코 꺾이지 않았던 세종은 그 내용을 듣고 깊은 침묵에 잠겼을 겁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궁궐 안 오직 희미한 등불만이 그의 고뇌하는 얼굴을 비추고 있었겠죠. 임금의 자리에 앉은 자로서 그는 단순한 소문을 흘려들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이 예언이 백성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국가적 위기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큰 혼란을 초래할지 신중하게 가늠해야만 했으니까요. 조정 대신들 사이에서는 더욱 격렬한 논쟁이 불타올랐습니다.
일부 신료들은 예언을 그저 백성들을 현혹하는 미신으로 치부하며 단호하게 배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불안한 시기에 민심을 동요하게 만들고 국정의 혼란을 가중시킬 뿐이라는 논리였죠. 그들은 왕이 이런 허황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을 강력히 반대하며 오직 현실적인 국방 강화와 민생 안정에 힘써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달랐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을까요? 어쩌면 하늘이 내린 징조일지도 모른다며 이 예언을 깊이 살피고 그 안에 담긴 신비로운 뜻을 헤아려야 한다고 간청했습니다. 예언이 어쩌면 조선을 구원할 실마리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희망 섞인 주장이었죠. 세종대왕의 마음속에서는 이성적인 판단과 왕으로서의 책임감이 끊임없이 충돌했을 겁니다. 그는 누구보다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를 가진 임금이었지만 동시에 백성의 안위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애민군주였으니까요. 병상에 누워 몸은 천근만근 무거웠어도 그의 지혜로운 눈빛은 예언의 본질을 꿰뚫으려 애썼을 겁니다. 과연 이 알 수 없는 말들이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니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일까요? 임금으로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그의 번민은 밤이 깊어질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결국 세종은 단순히 예언을 믿거나 배척하는 수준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찾아 나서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는 당대의 이름난 학자들과 지관, 그리고 역법에 정통한 이들을 불러 모아 예언의 내용을 상세히 검토하게 했습니다. 고문헌을 뒤지고 별자리를 관측하며 상징적인 문양 하나하나에 숨겨진 뜻을 파헤치려 했죠. 예언의 모호한 문구들이 과연 북방의 여진족 침략이나 남해의 왜구 출몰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 그 숨겨진 암호를 풀어내기 위해 밤낮으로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을 겁니다. 이러한 노력 속에서도 현실의 위기는 잠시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북방에서는 여진족의 준동이 끊이지 않았고 남해에서는 왜구들이 시시때때로 출몰하여 백성들을 약탈하고 고통을 주었습니다. 궁궐로는 급박한 전황을 알리는 전령들이 쉴 새 없이 드나들었고 세종은 그 보고를 들을 때마다 깊은 한숨을 내쉬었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때때로 전해지는 전황 보고 중에는 예언의 내용과 기묘하게 겹쳐지는 부분들이 나타나 세종과 신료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특정 지역에서의 승리나 패배, 혹은 예상치 못한 변수가 예언의 특정 구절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들이 있었던 거죠. 이러한 우연의 일치들은 예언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을 가진 이들조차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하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일까요?
세종은 이러한 기묘한 상황 속에서도 냉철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예언에 맹목적으로 매달리기보다는 그 속에서 백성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지혜로운 방책을 찾아내려 했을 겁니다. 예언의 상징적인 의미를 현실적인 전략과 연결짓고 백성들의 동요를 막으면서도 사기를 진작시킬 방법을 고심했죠. 병마와 국난이라는 이중고 속에서 세종대왕은 고독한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깊은 고뇌로 가득했지만 동시에 결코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예언이 제시하는 막연한 미래를 좇기보다는 주어진 현실 속에서 백성들의 안녕을 위한 최선의 길을 찾아야 한다는 그의 신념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예언의 진정한 의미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국가의 운명을 건 중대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과연 세종대왕은 어떤 지혜로 이 난국을 헤쳐나갈까요? 그의 고독한 결단은 조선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까요? 세종대왕의 깊은 고뇌 끝에 내려진 결단은 실로 놀라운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전략과 굳건한 의지는 혼란에 빠졌던 조선을 다시금 제자리로 돌려놓는 데 큰 힘이 되었죠. 북방의 여진족과 남해의 왜구들로 인해 불안했던 국경은 점차 안정을 찾아갔고 백성들의 삶에도 서서히 평화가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의 상흔은 쉽게 아물지 않았지만 왕의 헌신적인 노력과 백성들의 끈기 있는 재건 의지가 어우러져 폐허 위로 희망의 새싹이 돋아났습니다. 하지만 예언의 미스터리는 완전히 풀리지 않은 채 여전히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과연 예언은 문자 그대로 실현된 것일까요? 아니면 세종대왕의 비범한 통찰력과 백성들의 피땀 어린 노력이 어우러져 위기를 극복해낸 것일까요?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해석을 내놓으며 그 신비로운 징조가 가져온 결과에 대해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언 속 상징들이 놀랍도록 현실과 맞아떨어졌다고 믿었지만 또 다른 이들은 예언이 단지 백성들의 마음을 모으고 왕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을 뿐이라고 속삭였죠. 이처럼 예언은 단순한 미래의 예측을 넘어 백성들의 동요를 잠재우고 결속을 다지는 중요한 심리적 도구로 작용했던 겁니다. 세종대왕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을 겁니다. 어쩌면 그에게 예언의 진정한 의미는 미래를 정확히 맞추는 신비한 힘에 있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 예언이 던진 메시지를 통해 백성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혼란 속에서 하나로 뭉치게 하는 계기를 마련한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는 예언을 맹신하는 대신 그 속에서 백성들을 위한 최선의 길을 찾아내려 했고 그 결과가 바로 혼란을 수습하고 안정을 되찾은 조선의 모습이었으니까요. 국가의 위기를 넘기는 데 성공했지만 병마는 세종대왕을 더욱 깊은 수렁으로 이끌었습니다.
백성들의 안위를 걱정하며 밤낮 없이 국정에 매달렸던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라 있었죠. 병상에 누워서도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백성들의 평안을 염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고통 속에서도 변치 않는 애민정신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승리나 개인적인 영광을 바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백성들이 굶주림과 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삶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죠. 그 간절한 바람은 병든 몸을 이끌고 마지막까지 지혜를 짜냈던 성군의 숭고한 의지였습니다. 병세가 깊어지면서 세종대왕은 점차 세상과의 끈을 놓아갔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기록과 어록 속에는 백성을 향한 깊고 뜨거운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백성이 편안해야 나라가 편안하다는 그의 철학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의 모든 통치와 삶을 관통하는 굳건한 신념이었죠. 그의 마지막 순간 궁궐의 고요함 속에서도 백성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그의 작은 숨결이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마치 온몸으로 백성들의 평화를 염원하는 듯 말이죠. 마침내 위대한 성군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고뇌와 헌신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동시에 평화롭고 온화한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비록 예언의 미스터리는 완전히 풀리지 않은 채 역사 속에 남았을지라도 그가 남긴 발자취는 너무나도 선명했죠. 전쟁이 끝난 후 조선의 국경은 평화를 되찾았고 백성들은 다시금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불타버린 마을은 재건되고 황폐해진 논밭에는 다시 푸른 곡식들이 자라났습니다. 백성들은 세종대왕의 업적을 기리며 그를 영원한 성군으로 추모했습니다. 그들은 왕이 예언을 통해 무엇을 얻었는지보다는 왕이 자신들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노력이 자신들의 삶에 어떤 평화를 가져다 주었는지 기억했죠. 세종대왕의 이야기는 단순히 신비로운 예언이 실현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위대한 리더의 깊은 고뇌와 탁월한 현실 판단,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어떻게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는 진정한 예언이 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기록입니다. 그의 마지막 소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변치 않는 백성의 평안이었을 겁니다. 병석에 누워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그는 오직 백성들의 안녕을 염원했습니다. 그 염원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이라는 국가를 지탱하고 백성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었죠. 미스터리한 예언의 해결에서 오는 카타르시스보다는 진정한 리더십과 희망의 의미에 대한 숭고한 깨달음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순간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위기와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우리는 세종대왕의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미래를 예견하려는 인간의 본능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의지로 난관을 헤쳐나가는 리더의 지혜와 용기가 아닐까요? 세종대왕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의 지혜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의 통치 철학은 단순한 과거의 유물이 아닌 현재에도 살아 숨쉬는 지혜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소원, 백성의 평안이라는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삶과 리더십에 깊은 영감을 줍니다. 위대한 성군의 정신은 결코 예언이라는 틀 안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더 큰 사랑과 지혜로 빛났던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